분위기가 새롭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곳 대전에 왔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 경기네요. 네, 드디어 전국대회입니다. 제육 회 대한체육회장배 시도대항 전국족구대 족구대회고요. 우리들의 사십 대부 예선입니다.
트로피,
어, 닛산 맥시마 대 세종퍼스트 같아요. 건너편 세종퍼스트. 가까운 쪽이 어디죠? 닛산 맥시마. 어. 네, 영어라서 모르겠는데 어쨌든 대전 닛산 자동차 후원 닛산 맥시마. 아, 이강용 선수군요. 와, 간만에 나왔어요. 오, 한상훈 세타. 아하. 네, 자수비 이종원. 아, 야, 이강용 선수 오래간만에 봅니다. 네, 각 인섭 우수비 이렇게. 자, 우리들의 사십 대부 경기입니다. 자, 점수는 보이지 않고요.
삼 코트 전국의 일반부 영동 엠텍, 닛산 알티마, 닛산 알티마, 영동 엠텍, 영동 엠테크 코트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칠 대 오 리드 대전 맥시마. 아, 정말 반갑네요. 와, 이강용 선수가 한 일 년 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십이 코트 전북 여성부 울산 선화, 울산 남구, 울산 남구, 울산 선화.
기지개를 펴고 나옵니다. 네, 칠 대 육 리드 대전 닛산 맥시마. 네, 닛산은 일본의 자동차 회사죠.
십이 코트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닛산 자동차. 네, 자동차는 독일하고 일본제가 확실히 좋습니다. 네, 한국, 아, 지금은 중국도 차를 만들죠. 그러나 제가 볼 때는 독일하고 일본께 앞서요. 네, 거기에 후원을 받는 대전 닛산 맥시마의 공격. 어, 노타치죠? 투바운드 아닌가요? 아, 스쳤다고 합니다. 네, 한상훈 선수도 아, 폼이면 폼, 수비면 수비. 아, 저 세타도 간만에 봅니다, 저는. 와, 네, 시야도 좋고 정확성도 있고 파워도 있네요. 그냥 글로 때려버립니다. 공격수가 뒤로 가서 도와주거나 아니면 자수비가 예측하고 슬라이딩으로 끌어야죠. 네, 잡기 까다로운 지점으로 찼습니다.
좋죠? 네, 자수비 자리까지 와서 수비를 해줘요, 이강영. 자, 또 초구도 가서 밟고. 네, 안축 파워 정통파죠. 네, 긁어 올려주고. 쭉 아니네요. 와, 발코 발날 발코. 와, 발날 페인트 성공. 네, 강타를 갖춘 선수가 저런 무기까지 겸비했군요. 아웃. 오, 터치 아웃이네요. 네, 터치 아웃. 네, 구 대 칠. 아웃.
십이 코트 심판님 시간 체크해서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와, 안축 강타 밀립니다. 임팩이 좋군요. 쫙 뻗어차면서. 와. 네, 또 우리가 배울 점은 수비 같은 경우 포수가 받듯이 미팅을 뒤로 흡수하면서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칠 코트 신경기 대전 동래구 계족산 족구단 월평 족구단 월평 족구단 계족산 족구단 칠 코트 칠 코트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와, 강타가 장난 아니죠? 네, 우수비 클래스. 들어갔나요? 아웃이군요. 네, 십삼 대 팔. 네, 각인석, 한상훈, 이강영. 와, 네, 간만에 보는, 와, 저 수비. 네, 마찬가지 뒤로 넘어지면서 받아야겠습니다. 와, 미리 자리를 잡고 그러지 않고는, 네, 장난이 아닌 볼입니다. 네, 세타가 도와주고, 자, 수비 딱 만들었죠? 들어갔나요? 아웃이네요. 네, 이로써 일 세트는 십오 대 팔, 팔 대 십오, 거의 더블 스코어로 닛산 맥시마가 이깁니다.
오 코트 전국 일반부 익산 한국 승강기대학교 익산체육 오 코트로 입장하십니다.
아, 심판님들 계시기에 우리가 족구합니다. 자, 이 세트 들어갑니다. 가까운 쪽 세종 퍼스트. 네, 건너편 닛산 맥시마. 이제 서브 넣죠. 아웃입니다. 쭉 밀리는, 와우. 네, 이 대 일 리드 세종 퍼스트.
전북 여성부 레이트로 십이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첫 볼보이, 네, 공이랑이었습니다. 이강용 선수의 공을 네, 손으로 받았고, 제가 내일 고양시 우수팀 초청 사십 대부 경기에 갑니다.
전북 여성부 레이트로 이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재작년인가요? 재재작년에 이강용 선수랑 십육 강에서 만나서 볼을 받았는데 유일하게 이마가 깨지는 줄 알았습니다. 네, 저 이마를 깨지는 듯한 느낌을 준 선수는 이강용 선수가 유일해요. 네, 이우재 선수는 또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정말 안축 강타가 뛰어난 선수죠. 네, 방금은 손으로 받았고 비비기 들어왔죠? 자, 한상훈 쭉! 오케이. 아, 좋다. 이강용 선수도 힘의 팔, 구십 퍼센트로 때리죠. 네, 실수율이 거의 없습니다. 빵! 들어갔죠? 받았다. 아이고. 네, 삼 대 이. 자세가 쭉 미는. 그렇지, 좋죠? 하하하. 보고치네 살렸다. 아케! 살렸죠? 네, 한상훈 수비 잘해요. 어, 공격수 다 비비기인데요. 잡았다. 다 안축이군요. 아, 연타, 긴 연타. 어, 발날 페인트나 꺾기, 뭐 안깍 이런 거보다도 다 안축인데요. 네, 각은 잡기가 좋네요. 대신에 파워풀합니다. 이강용. 네, 사 대 삼 리드 세종 퍼스트. 성공. 사 대 사. 이런 느낌이겠죠. 수비 아웃입니다. 네, 이런 느낌. 네, 전국대회입니다. 오늘 전국 초청대. 네, 이런 최강부 경기가 있어요. 오십 대부, 육십 대부, 청소년부. 오늘은 일반부, 사십 대부, 여성부 이렇게 경기가 펼쳐지고 있네요.
사실 여성부 경기도 오늘은 볼만합니다. 카메라도 엄청 왔고요. 저 포함해서 한 다섯 군데서 온 것 같아요. 저는 업로드 일 위죠. 이 경기는 완바로 올라갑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어디세요? 유니폼 이건데. 여기 대전 지역.
대전 육십 대.
아, 육십 대예요.
김상영 씨.
예, 예. 그 세미택배 오세요, 혹시?
네, 갈 거예요.
아, 예. 그때 또 뵙겠습니다. 기억할게요. 감사합니다.
백두 팀으로 가요.
백두, 아, 네. 우리 충북 백두 대전연합인가요? 백두 팀으로 옵니다. 육십 대 제일 회 씨디큐 세미택배 대회가 열립니다. 성남에서 열리고요. 다다음 주죠. 상금은 우승만 백만 원입니다. 아웃이네요. 칠 대 육 리드 세종 퍼스트. 가까운 쪽이죠. 오렌지 유니폼.
어, 체이스 족구교 화이팅!
네, 강주무등의 공격수 오세영 선수.
어, 장영관입니다.
아, 장영관 선수였습니다. 우리랑 만날 일이 전혀 없는 팀이죠. 네, 우리는 예탈, 저분은 승적권. 네, 장영관 선수가 또 인사를 해줬네요. 감사한 일이죠. 네, 성격도 좋고 족구 실력은 더 좋습니다. 저런 분들이 우리 사십 대 족구를 선도합니다. 네, 남도 강주에서 왔죠.
아우, 리시브 좋아요. 네, 예측을 하죠. 세타와 자수비의 협력 수비. 딱 섰다. 오, 역회전 걸렸었는데 바로 다이렉트 했죠, 세타님. 자, 꺾기가 없군요. 긴 거. 오케이. 아, 가있죠? 네, 우수비. 들어갔다. 와우. 보셨습니까? 총알입니다. 구 대 팔. 닛산맥시마 리드. 터치죠? 네, 인플레이. 꺾기가 없네요. 어, 각은 좁아요. 자, 살렸다. 와우. 세타의 왼발 커버 능력. 가운데 백이었군요. 아웃! 오, 인인가요? 아우, 제가 잘못 봤군요. 인판정 났습니다. 자, 합의 판정 들어갑니다. 네, 아웃 맞군요. 네, 이것이 사심 합의죠. 선비의 마음으로 잘못된 것을 뒤집을 수 있는 거. 네, 심판님들 쿨하십니다. 근데 이게 보는 쪽에 따라서는 공격 한쪽은 인으로 보여요. 심리적인 거죠. 수비 측에서는 아웃으로 보입니다. 저는 예, 객관적으로 봤습니다. 네, 우리 김봉규 형님, 네, 대전팀이죠. 아웃으로 봤습니다. 네, 우리는 쿨하고 정확합니다. 네, 이강용 선수 좀 억울하지만 아웃 판정 났고요. 들어갔다. 바로다. 아하. 네, 십 대 구입니다. 우리 체이스의 족구 교실에 매일 들어와서 댓글을 남겨주시는 제가 좋아하고 네, 실력으로 본받아야 할 봉규 형님이 오셨습니다. 옆에만 와주시죠. 어, 저기 이강용 선수랑 다 친하고 다 알겠어요?
그렇지.
예, 대전 지역. 형님이 대전이에요?
응, 대전.
대전. 근데 어떻게 지난, 지지난주까지 저기 경기도의 팀들하고 같이 하시고 그래요?
아, 오십 대 전국대 뛸 팀이 대전에 없어갖고 글리 갔습니다, 제가.
아, 아까 저기 공격수 우리랑 붙었던 팀이 마흔여덟이더라고요.
사십.
고영관? 아, 고영관 맞아요.
고영관이 사십.
네, 고영관 선수가 이 년 남았습니다. 오십 대부. 네, 그분이 계시고 자수비 그 형님, 아, 인상 깊게 잘했어요. 저보다 역시 우위더군요. 네, 그런 형님들하고 뭐 한 이 년 지내나 하실 수 있겠네요.
그렇지.
그래도 좀 약하죠?
그렇지.
<laughs> 전국 대회는 좀 약하십니다.
아까지 전국대회는.
아무래도 날고 기는 분들이 많으니까. 근데 이강용 선수가 어떻게 지냈을까요? 참 오래간만이네요.
광용이 세팅 안 되면 전국대회 안 나가는 그런 선수거든, 저게 광용이가.
아, 아. 근데 오늘은 나왔다는 것은
아, 여기 가, 지방이니까 그냥 나와서 지방이니까 인근이니까.
아, 인간이니까. 네, 저기 세타는 상당히 잘하시는 분 아니에요? 항상
옛날에 광용하고 계속 발을 맞췄던 분이니까 성원이가.
했던 분. 네.
그리고 발 다쳐서 한 일 년 정도 쉬다가 지금 다시 게임에 복귀해서
아, 네. 어우, 저분 폼과 자세 이런 거 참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복귀를 했나요? 근데 이제 짧게 느낀 거지만 이광용 선수가 파워가 좋은 대신에 각이 좀 좁은 것 같아요. 각만 더 크면 딱 이게 각이 정해져 있네요.
지금 세트하고 지금 안 맞아서 그렇게 세트하고 안 맞아요.
아, 지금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오십 대 형님들은 각도 상당히 좋잖아요. 파워는 좀 덜한 대신에. 이렇게 파워로만 치는 거야 뭐 스피드와 미팅력으로 다 잡지. 빵. 오히려 수비들은 저런 공을 좋아라 하죠. 한 두 발만 빠지면 잡으니까. 요번에는 네, 각을 냈습니다. 세타 안까 성공! 네, 십이 대 십일입니다. 어, 이 세트는 비슷하게 가네요. 일 세트는 one side였는데 아마 이 세트도 네, 닛산이 이길 것 같습니다. 뭐 한 점 차로 이겨도 이기는 게 중요하죠. 네, 삼 세트 가면 또 예선전 체력이 그만큼 떨어지니까요. 자, 리시버가 그림 같았고 토스, 다이렉트 토스죠. 발코 요번에. 네, 자, 수비가 잘 받았지만 요거는 이광용 선수의 저, 점수죠. 어, 발코. 발코를 세게 안 치고 그냥 툭 치는데도 점수를 내죠. 저게 파워 강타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십삼 대 십일. 노터치죠. 네, 사십 대는 손을 안 드네요. 원래 최강부는 저 경우 손을 드는데 우리 사십 대는 손을 안 드네요. 아, 네, 저도 사십 대지만 저도 안 듭니다. 심판의 역할이라 이거죠. 네. 발, 어, 페인트. 저 명칭 모르겠다. 발코 페인트인가요? 와.
네, 발랄 페인트 성공하면서 매치 포인트 아닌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십사 대 십일.
십사 대 십일. 보세요. 십일 점에서 묶잖아요. 강팀의 특징입니다. 십일 점까지는 비슷하게 가지만 그 이후에 묶어버려요. 강한 팀은 상대를 다 읽고 수비가 되고 다시 한 점 한 점 따서 석점차를 벌립니다. 종반부에. 아웃이죠. 네, 이로써 십오 대 십일로 이 세트도 이기면서 닛산 맥시마가 세종퍼스트를 예선에서 이깁니다. 네, 여기는 대전. 약간 개근 해설은 김봉규 세타님. 오늘은 <laughs> 한국 타이어 세타입니다. 우리 팀을 얄밉게도 이겼죠. 이 세트는 십오 대 X 점수로 이겼습니다. 네, 이 세트 절대 못 올립니다.
안 가르쳐줍니다. <laughs> 이 세트는. 광주, 광주 여덟.
무등.
음, 무동. 제 팀도.